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저번에 약속한 대로 바비브라운 추천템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맥 다음에 바비브라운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워낙 바비브라운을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좀 더 추천템을 빠르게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아하는 제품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뽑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바비브라운은 지금은 조금 달라졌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고 기존템을 제일 오랫동안 지키고 가지고 있는 퀄리티를 정말 잘 유지해서 재구매가 되게 많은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고 매니아층이 정말 깊은 많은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번에 막 이거 예쁘죠? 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런 거보다도 정말 제가 데일리로 매일매일 쓰는 제품들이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 파운데이션이에요. 저는 바비브라운 파운데이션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게 될지 몰랐거든요. 일단 스킨케어 자체가 저한테는 조금 리치하기 때문에 건성분들한테도 잘 맞으시고 저는 밤이나 이런 게 조금 유분기가 많게 느껴져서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잘 안 썼었는데 요즘 나온 파운데이션들이 정말 저의 마음을 계속 사로잡고 있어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파운데이션은 스킨 롱웨어 파운데이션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 중에서 유일하게 다 쓴 파운데이션, 그리고 재구매 의사가 백 퍼센트 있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처음 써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막 어, 인생템이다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런지 막 엄청나게 감동했던 그런 제품은 아닌데 제일 많이 쓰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일단 요게 지속력 높은 제품으로 여러분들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살짝 세미매트하면서 지속력 있고 바비브라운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제품인데 솔직히 커버력은 약간 중간 정도고 제가 얘를 좋아하는 거는 밀착력. 일단 요걸 바르면 정말 내 피부같이 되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돼요. 되게 속 안은 촉촉하고 겉은 보송하게 유지되는 진짜 조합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어, 다른 분들 제가 메이크업 해드릴 때도 얘를 전체로 깔아주고 베이스로 깔아주고 다른 제품을 중간에 올릴 정도로 너무너무 잘 사용하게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도 제가 화장할 때 뭔가 얼굴 상태가 좀 안 좋다 하는 날에 뜰 것 같다, 각질 때문에 뜰 것 같다 하는 날에는 무조건 바비브라운. 그리고 전 지복합성이기 때문에 지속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제품 사용해주고요. 중간에는 다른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더라도 얘를 늘 섞어 쓰거나 믿고 쓰는 파데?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파운데이션은 세럼 파운데이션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피부가 지복합성이기 때문에 얘를 선택했지 얘도 정말 건성분들의 인생 파데라고 불릴 정도로 진짜 파운데이션 랭킹 나 있는 데 가보면 얘가 진짜 일 위 계속 유지하고 평도 너무너무 좋고 칭찬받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거 두 번째 통이고요. 두 번째 통은 다행히 이렇게 펌프를 바뀌어서 너무 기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되게 예쁜 광이 흐르는 파운데이션이고요. 타사 브랜드에도 뭐 세럼 파운데이션 이름 쓰는 파운데이션 많지만 저는 세럼 파운데이션의 정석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그 억지로 흐르는 그런 유분기가 아니라 진짜 세럼하고 파운데이션 반반 섞은 그런 고급스러운 광을 연출해주고 피부 표현도 지저분하지 않고 지속력도 광 있는 파운데이션인데 어느 정도 있어서 되게 놀랬던 파운데이션이에요. 얘 같은 경우도 진짜 촉촉하고 밀착력 되게 좋기 때문에 얼굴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라워가 되게 뽀송뽀송하게 얼굴에 착 달라붙는다면 얘는 살짝은 조금 더 얹어지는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밀착력이 되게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저도 건성분들 베이스 해줄 때 얘 깔아주면은 뜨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그리고 피부 좋으신 분들이 바르면 더 시너지를 up해줄, 높여줄 그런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브러쉬예요, 여러분. 브러쉬 전 라인이 되게 좋고 일단 어, 퀄리티가 되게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는 그런 브러쉬들이에요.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 맥 같은 경우는 요 눈 사이즈에 맞게 요런 모양도 만들어내고 각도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했다가 여러 가지 브랜드를 만들어낸다면 바비브라운은 그냥 아무것도 안 만들고 꾸준히 그냥 자기 라인만 퀄리티만 이렇게 지켜주는 그런 애들이라서 모양이 좀 초이스가 좀 없을 수 있다는 게 유일한 단점이긴 한데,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아이 브러쉬들이 크게 느껴져서 저, 제 눈에는 크게 느껴져서 페이스 브러쉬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브러쉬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브러쉬고 밀착력, 커버력 어느 정도 다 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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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결국에는 다 잘하는 브러쉬. 그래서 바비브라운 파운데이션 납작 브러쉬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요즘 잘 사용하는 브러쉬는 브론저 브러쉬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한국인들이 뭐 브론저를 요즘에 요렇게 이렇게 해서 광대 살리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요렇게 얼굴을 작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잖아요. 그렇게 쓰기 되게 좋은 브러쉬예요. 일단 면적이 평평하고 이렇게 둥글해서 어, 블렌딩도 너무너무 잘 되고 한 번에 이제 고르게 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뭉치지가 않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이고, 또 강하게 치고 싶을 때는 브론저를 묻혀서 이렇게 찍는 모션으로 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 요거는 진짜 브론저 저처럼 이렇게 얼굴 많이 깎으시는 분들 강추입니다. 또 제가 요즘에 잘 쓰는 거는 이렇게 블러셔 브러쉬. 그래서 요런 가루 많이 날리는 제품 이렇게 해가지고 톡톡톡톡 얹기에, 얘는 얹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요렇게 블렌딩 해주기보다는 요렇게 좀 양 조절 어려운 애들 살짝살짝 해가지고 요렇게 톡톡톡톡 얹어주기에 되게 좋은 브러쉬입니다. 그래서 페이스 브러쉬 라인 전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추천템은 아이섀도우 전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제일 잘 쓰는 아이섀도우는 요거예요. 마호가니. 이거는 여러분 제가 구매한 이후로 하루도 빠짐없이 썼어요. 매일매일 썼어요. 왜냐면 제가 눈이 이렇게 쌍꺼풀이 좀 말려있는 그런 눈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라이너로 어, 아이라이너를 굵게 그리지도 못하고 눈을 좀 강조해주고 싶은데 굵게 그리지도 못하고 아이라이너는 거의 꼬리만 빼고 요런 걸로 또 음영을 잡아주고 눈을 좀 키워줘야 하는 그런 눈이거든요. 근데 요런 거, 요 마호가니 요런 색깔 지금 보이시는 색깔 같은 거 다른 타사 브랜드도 되게 많잖아요. 흔한 색깔인데 요게 가루 날림이 없어요. 그래서 어, 파운데이션 같은 거 다 해주고 이렇게 음영 잡아줄 때 아래 다 떨어지면은 정말 그만큼 귀찮은 게 없고 잘 안 지워지면은 다크같이 보이기도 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마호가니를 만난 이후로 다른 타사 브랜드 요런 색감 테스트도 안 해보고 얘만 진짜 주구장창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 번째는, 네 번째도 립스틱 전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바비브라운 립스틱 다 좋아요. 전 라인이 다 좋을 정도로 제가 옛날에 입술이 각질이 너무 심했어요. 각질을 없애는 저의 유일한 길은 정말 다 뜯어서 피를 봐야지 예쁜 립을 바를 정도로 정말 해결이 어려운 그런 립이었는데 제가 바를 수 있는 유일한 몇 브랜드 안에 껴있던 그런 브랜드예요. 옛날에는 요 기본 라인을 많이 썼었는데 요즘 저의 바비브라운 최애 립스틱, 저의 추천템은 크러쉬드 립 칼라입니다. 얘도 그래도 바비 중에서 최근에 나온 제품인데 일단 얘가 너무 자연스럽고 틴트같이 발리고 데일리로 정말 최고예요, 최고. 저도 잎생 틴트 이런 거 바르고 싶거든요. 물 먹은 틴트 이런 거 바르고 싶은데 입술이 똑바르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틴트만 바르면은 색깔은 입혀지지만 입술 모양이 찌글찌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립스틱 폼을 제가 선호를 하는데 요거는 그런 라인은 잡아주면서 되게 촉촉하고 물 먹은 듯이 내 입술같이 되게 가볍게 발려요. 두껍지가 않은데 커버는 되어 있는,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밥 먹고 나서 그냥 덧바르고 생각 없이 덧발라도 뭐 각질 일어나지 않고 뭉치지 않아서 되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라인입니다. 이미 워낙 유명해서 다 써보셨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안 써보셨다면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저희 바비브라운 추천템은 짠! 아이크림이에요. 제가 스킨케어 아까 좀 리치해서 많이 못 썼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클렌징 오일 되게 좋아했고 각질 제거하는 그 스크럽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밤 타입 같은 거를 못 썼었는데 일단 제가 이제 눈가 주름이 심해져서 찾아봤어요, 아이크림을. 근데 평도 너무 좋고 추천을 워낙 많이 해주셔서 사용을 해봤는데 얘도 요렇게 좀 리치한 밤 타입으로 되어 있고 제가 원래 썼던 아이크림보다는 살짝 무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녹여줘가지고 이렇게 톡톡 얹어주는 그런 제품인데 그래서 되게 오래 쓰기도 할 것 같아요.
일단 좋은 점은 제가 저녁에 발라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확실히 주름이 조금 메워져 있어요. 제가 아직은 주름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물론 영구적인 건 아니겠지만 그 다음날 화장할 때 조금 더 예쁘게 표현되고 주름이 덜해 보여서 제가 좀 열심히 요즘 발라주고 있고요. 저녁에 바르지 않고 아침에 발라도 촉촉하고 되게 유분기가 있는데 눈은 번지지 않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아이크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바비브라운 추천템 소개드렸고요. 뭔가 새로운 템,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그런 템들을 추천드렸으면 너무 좋겠지만 진짜 정말 솔직한 저의 추천템이에요. 그리고 저의 데일리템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비브라운 제품은 뭔지 너무 궁금합니다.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다른 영상들 만들면서 중간중간에 다른 브랜드 추천 제품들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